여기는 모두가 금손인 세상, 똥손인거 들키면 죽는다. 라면 먹을래? 라면 좋지? 야, 와서 먹어! 한강라면은 지옥에서나 먹어라! 야! 나는 똥손입니다. 텔레그레이션 날아갈 사람. 자, 이번 수업은 조용히만 있으면 돼. 아무도 모르게. 예상하셨겠지만 미술 시간입니다. 에이씨, 젠장. 완성됐습니다. 오호, 뭘 만들었지? 전 한강에 비친 city view를 그려봤습니다. 아쉬운데? 왜 잘 그렸구먼. 자, 초록이. 아, 저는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냐? 너 설마 똥손이냐? 잠깐만, 너 설마 미완성의 미학을 알고 있는 거니? 어, 네네네, 맞습니다. <laughs> 넌 뱅크시를 뛰어넘을 천재가 분명해. 그래도 사는 게 어디냐? 철욱아, 나 사진 좀 찍어줄래? 어어어. 줘봐. 아, 뭐야 이게? 너 똥손이지? 아직 덜 찍었어. 간다, 백연속샷!
어어 어 어.
받아. 헐, 용량이 가득 찼네. 고, 고마워. 아, 손 떨려. 야, 너 어제 롤 처음 했다며? 아, 맞아. 어때? 어렵진 않았어? 어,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착하던데? 너가 잘했나 보네. 어, 자꾸 내 엄마 안부를 물어보더라고. 이 똥손 잡아! 아이씨, 젠장, 사실 패드립이었다. 마지막 기회를 주지. 저 의자를 조립해놔라. 오케이! 좋았어. 다 완성했어! 자, 볼까? 야, 저 새끼 잡아!